자작곡이에요. 우리에겐 대화가 필요한데요. 이거는 저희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많은 대화가 필요하고 소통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사람만 소통이 필요할까요? 자연도 소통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대화가 필요해는 사람과 사람도 소통이 필요하지만 사람과 자연도 필요하고 자연과 자연도 대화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으로 만든 곡이에요. 그래서 대화가 우리에겐 대화가 필요해 들려드릴게요.
네. 박강현 선생님이 했다고 말해줘.
네, 지금 저희 드럼을 치고 계시는 저희 박강현 선생님께서 만든 곡이에요. 너무 멋지죠? <laughs> 네, 음악하면서 지금 많은 곡들을 또 작곡하고 계세요. 동요도 작곡하시고 감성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어서 이렇게 작곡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들으면 굉장히 맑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영혼이 맑아가지고 노래도 맑습니다. 저희가 우리에겐 대화가 필요해 들려드릴게요. 바쁜 듯 무심한 듯 스쳐 지나가는 우리의 일상 이야기들, 영혼 없는 눈빛과 속삭임들은 넘지 못할 벽을 만들었어. 닫혀버린 우리의 마음과 어색했던 우리의 만남들, 서로를 이해할 수 없던 지루하고 낯선 시간, 용기를 내어보자. 나의 손을 잡아줘. 따스했던 추억들 이젠 그만 깊은 잠에서 깨어보자. 다정하게 나를 부르는 소리에 나의 마음은 사르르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깊고 깊은 터널을 지나 푸른 바다 위를 너와 함께 달리는 신나고 즐거운 상상. 그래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용기를 내어보자. 나의 손을 잡아줘. 따스했던 추억들 이젠 그만 깊은 잠에서 깨어보자. 다정하게 나를 부르는 소리에 나의 마음이 사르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아. 깊고 깊은 터널을 지나 푸른 바다 위를 너와 함께 달리는 신나고 즐거운 상상. 그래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따뜻한 관심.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다정한 눈빛. 우리에겐 대화가 필요해.